이걸 보여주지. 우리 칠순잔치 동영상. 응.
아, 춘하머니 오시다. 이거 왜 안 빠져? 아, 나이 먹은 게 자랑은 아닙니다. 이제 빠지면 어떡해. 아, 참. 칭하게 오래도 살았다. 70 먹도록 해로했으니 이왕 이렇게 된 거 100살까지 살아보자. 에이 선희야 내 선희야, 남은 30년도 아끼며 살자. 내 선희야 100살까지 살아보자.
아, 술 좀 그만 마셔. 어?
아, 나를 구속하지 마. 100살까지 살아보자.
아유, 저 양반이 정말 미쳤나봐 진짜.
난 선희에게 미쳤어. 100살까지.
말도 안 돼. 이게 지금 저라고요?
봐봐, 똑같이 생겼잖아.
뭐가요?
이거는 뒤를 봐야 돼. 뒤가 하이라이트야.
살아보자. 100살까지 살아보자. 100살, 200살, 300살 장수만 만세. 선희랑 나랑 우리 둘이 오래오래 살아보자. 선희랑 나랑 우리 둘이 오래오래 살아보자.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영감.
내가 저렇게 다 늙어버렸다고요? 나 그냥 하룻밤 눈 감았다 떴을 뿐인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당신이 응? 19인 건 말이 되고.
그럼 할머니, 그래요. 할머니 말씀대로 지금이 뭐 2000 네네네.
2020년.
그렇다면은 그 정분이 어디 있어요?
정분이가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정분이 어디 있냐고요? 정분아!
어디 있을까 정분이가.
아니 그러니까 정분이가 어디 있냐고. 정분아!
아이고 영감, 내가 당신 마누라라니까.
그러니까 할머니가 지금 제 마누라.
마누라 씨라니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진짜 미래라면 여기 할머니 말고 정분이가 있어야죠. 그렇게 착하고 야무지고 사랑스러운 우리 정분이가
아이고 참내 정말.
아, 그럼 뭐 우리 정분이가 뭐 이 세상에 없다는 건가요?
아이고.
그런 거군요. 맞아요. 이게 진짜 미래라면 제가 정분이를 두고 할머니랑 결혼을 했을 리가 없다고요.
어.
정분아! 정분아!
아이고.
이거 아니에요. 정분아, 고운 내 정분아, 정분아, 그리운 정분아,
아이고 그만 불러. 이름 달어.
정분아, 너는 지금 어디에? 나도 널 따라갈래, 너에게 갈래.
아주 열분하셔 보면은.
네가 어때? 믿을 수 없어. 나 혼자래 이 하늘 아래 어여쁜 너의 손 붙잡고 살려 했는데 나 어떻게 이럴 순 없어. 왜 너 혼자 날 두고 떠나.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단 말야.
정분아, 고운 내 정분아, 정분아, 그리운 정분아. 아, 무서워요.
아이.
정분아, 너는 지금 어디에? 나도 널 따라갈래. 나 돌아갈래. 정분아,
어? 왜 울어? 어? 뭐가 누가?
왜 할머니?
그래, 그랬구나.
우리 정분이는 언제 어떻게 죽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슬퍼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슬퍼라.